자, 원의 특징은 뭐냐면 만약에 뭐 x의 제곱, y의 제곱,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일 때 이 원이 되려면 이 x제곱과 y제곱 앞에 계수가 같아야 돼요.
네.
오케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얘랑 계수가 같아야만 원이 될 수 있다는 거야.
네.
오케이? 다르면 다른 도형이 돼요. 실제로. 그렇게 되면 k제곱 마이너스 1이 얼마? 3이 돼야 되니까 k가 뿔마이다 이렇게 되시죠.
네.
돼요, 안 돼요?
돼요.
되시죠? 자, 그래가지고 제가 k가 2일 때와 k가 마이너스 2일 때로 나누고, 그렇죠?
네.
K가 2일 때를 해보시고 이제 완전 제곱식 하면 돼요. 오케이?
네.
자, k가 2일 때를 해보시면은 어떻게 되냐면 k가 2면은 3x의 제곱 3y의 제곱 얼마가 돼요? 6x 플러스 6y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7은 0이다 이렇게 되죠. 그죠?
네.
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에 2x 더하기 2y 마이너스 3분의 7이다 이겁니다. 그죠?
네.
근데 두 원의 중심 사이 거리니까 이 중심 구하기 굉장히 쉬워요. 중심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왜?
음,
완전 제곱식 만들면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될 거니까요.
네.
이해되세요? 안 되세요?
돼요.
되셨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k x의 제곱 3y의 제곱 이제 마이너스 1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6x 플러스 6y에다가 플러스 얼마가 돼? 5가 됩니다. 그렇죠?
네.
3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2y 3분의 5죠. 그렇죠?
네.
그러면 중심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1, 마이너스 1죠. 그죠?
네.
이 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거예요.
음,
4 더하기 0이니까 정답 얼마? 2다라고 되겠네.
네.